음... 아, 모르겠다. 몰라요, 몰라.
야메로.
아, 백 개도 감사합니다. 마즈 뭐하냐고요? 그러니까 뭐하지? 너 뭐해? 마즈? 여보세요? 마이크 껐나? 아, 왜, 아니, 왜 녹조류만 나와, 아, 진짜.
아!
뭐해, 너?
게임
아, <laughs> 아니, 설마, 설마 샬롱에서 게임하냐?
딱 들켰군.
아, <laughs> 아니, 뭐, 걔, 아니, 거기서 왜 비, 왜 해, 거기서?
아!
아, 나 레아 샬롱에서,
아, 이거 재밌잖아.
레아 샬, 샬롱에서 자주 볼 수 있어, 레아는.
어, 맞아. 저녁에 보면 있잖아.
어, 낮에, 낮, 음.
그래갖고 그래갖고 갔는데 없네?
그래서 게임하는 거야?
어. 올 때까지 게임하고 있어. 몇 시냐?
<laughs> 아니, 아침 일찍에 아래로 내려가면은 있어. 아침 일찍 레아 집으로, 아, 레아 집에 앞에 있으면 돼. 나도 내비게일 집 앞에 있잖아.
얘는 뭐 줘야 되냐?
그 뭐지? salmonberry 주면 좋아해.
베리?
어, salmonberry. 그 과일류 다 좋아해.
그냥 우리가 우리가 먹는 거?
랑깨님과 써님 모두 좋은 사랑하시기를.
어. 그게 salmonberry야. 여름에, 아니 봄이 나네.
아니, 죽었잖아요.
아, 왜 나한테 그래요?
말 걸지 마세요.
아, 이렇게 백 비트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비트는 쏘면서 말을 해야 되구나.
어!
잠시만. 잠시만, 먹어야 돼. 오, 큰일 날 뻔했다. 맞아, 강에도 가끔 있어. 막 녹주를 많이 먹으면 막 어디 아픈 거 아니겠지? 가끔 그러던데. 막 뭐 많이 먹으면 뭐 어디 아프더라고요. 난 레아는 딸기 다 좋아해. 딸기. 샐러드를 제일 좋아해.
아하.
샐러드가 제일 가성비 좋은 선물이야. 제일 좋아하면서도. 오케이.
그냥 게임이랑 결혼할까?
<laughs> 혼자 살아.
안 개꿀잼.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게임에서 게임을 하고 있어.
아, 재밌잖아.
아크는 목요일 금요일에만 합니다.
목숨이 목숨 열 개 있다 지금.
다. 아, 오늘 낚시 오래 못했어. 에비게일이랑 좀 놀다 보니까. 에비게일이랑 놀다가 다 보냈어, 시간.
뺨뺨뺨 뺨뺨뺨 뺨뺨뺨뺨 딘디리딘디리딘디리딘디린디리딘디리 보스전 보스전 보스전.
아니 뭐, 아니 뭐 할 거 없어? <laughs> 낚시, 낚시나 광질해.
어!
나 저 게임 진짜 한두 번만, 한두 번밖에 안 해봤는데.
목숨 아홉 개 남았어.
음. 아, 왜 보스 안 나오냐? 보스가 안 나오네. 아, 전설. 아, 전설이나 보스나. 허짜! 오케이. 올라가. 선물 겟도. 좋아. 아. 오케이, 내일은 광질합시다. 구리곡갱 얻었으니까요.
지금 몇 시야?
고대의 칼! 오! 아, 잠시만. 고대 칼 얻었어.
지금 몇 시인데?
응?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냐고?
자야 돼, 자야 되는 시간이면 죽게.
열 시. 열 시. 뭘 줘?
아니, 자야 되는 시간이면 죽고 빨리 간다고.
열 시야, 지금. 한 새벽, 새벽 두 시까지는 깨어나는데 그 안에 집에 딱 자야지.
몇 시까지 들어가야 돼?
새벽 두 시에 기절해, 그냥.
랑께님 얼굴 공개 합시다 하하.
근데 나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데?
피드 감사합니다.
어!
얼, 얼굴 공개는 안 할 거예요. 아니, 고대 칼 그거예요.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부하는 거야. 오케이. 아, 그냥 갑시다, 전. 난 이제 집에 가고 있어.
나 아직도 게임 안 끝났어.
<laughs> 뭐한 짓이야. <laughs> 유목. 아, 아.
야, 이거 돈 없을 때 기절하면 어떻게 돼? 그냥 게임 끝나?
아니, 그냥 계속 상, 상그지로 살아야지. 기절하지마 웬만하면은. 그 다음에 빨리 같이 자야 되니까 같이 하루를 보내려면 매너껏 침대 앞에서 자야 되겠지?
근데 게임이 안 끝났네?
아니, 야, 뭐야. 맞아, 맞아. 이거 샬롱 열두 시에 닫아.
그럼 자동으로 내쫓을라나 나를?
어, 밤이 깊어진다. <laughs> 아니, 아니, 해줘.
아, 지금 몇 시인데 몇 시인데?
지금 열두 시야. 빨리 가자고. 아니, 해, 해적은, 아, 해적왕 게임하고 있어.
기다려, 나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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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자살하고 있어.
아, 빨리 가자고.
나 지금 자살하고 있어.
빨리 가자고.
자살하고 있다고. 아니, 목숨이 너무 많아갖고 안 죽고 있어.
아니, 가자, 그냥. 뭐, 아니, 걔도 뭐 안 줘. 아니, 게임을 몇 시간이나 하는 거야.
아니, 자살하고 게임이야.
<laughs> 아니, 오전, 오전, 오전부터 하더니, 어?
아니야. 자살하고 있다니까 자살.
아, 아 그냥 이에스씨 누르면 돼.
어, 아니 게임이 안 끝나고 자살하고 있다. 아, 그래?
이에스씨 누르면 된다고. 어. 가자.
아, 뭐야? 육십팔 원 벌었다 게임으로.
아, 벌써 늦냐? 빨리 와, 나와. 오케이, 나왔다.
할머니!
<laughs> 할머니 아니야. 에밀리야.
아니야, 할머니도 있었거든.
할머니 갔어. 빨리 가자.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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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시, 한시, 한시. 손님 지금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걸.
아, 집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렸어. 됐다.
이 기절해도 보름 난 갈 거임. 그래, 낚시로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도 고대칼은 기부합시다. 자자. 난 자고 있다.
나도 잔다.
잤음? 누 걸어다니는 소리 난.
음, 자는데 왜 안 넘어가냐?
그러니까 누 걸어다니는 소리 나는데?
난 지금 자고 잠 들었는데 캐릭터.
아, 이거 써님이네. 써님. 뭐 하시다 집이 지금 이제 오는겨? 게임 같이 안 합니다, 시청자분이랑.
지금 우리 몰래 우리 여자들 공략하고 오는 길이야. 다 뺏으려고.
아니, 그런 말 하면, 아니, 건들면 안 돼. 저분 개구리라고.
그니까 우리 몰래 하고 있는 거라고 흑심을 품고.
아니, 호수섬이라고. 호수섬이 어디야? 아, 자, 써님 빨리 자자. 뭐해. 오케이. 됐다. 농사! 이거는 작물같이 해야 되죠. 작물같이. 와! 와, 딸기 오지고요. 낚시는 아니, 같이 볼 수 있어.
야, 결과를 너만 볼 수 있어?
내가 먼저 보는 거야. 내가 방장이라.
어, 비 온다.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 가방, 써님 가방 살래요?
와, 레벨.
가방?
나, 나도, 나도, 나도. 한 명씩 사자.
아니, 아니, 써님한테 물어봐야 돼. 써님이 그 운영하고 있어서 가지고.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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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 멜리 빼고, 멜리 빼고 다 사자.
<laughs> 써님한테 물어봐야 돼. 일단 멜, 일단 멜리 빼고.
멜리 빼고 다 사자.
써님 가방 살까? 가방? 맞아. 컬리플라워, 컬리플라워.
어어어! 아, 실수로 먹었어.
야, 그걸 먹으면 어떡해! <laughs> 그걸 먹으면 어떡해. 그거, 이거 하나에 얼만데, 이게.
아니, 실수로 먹었어.
컬리플라워 하나 남기라고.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잠시 지금 기부하지 마. 오케이. 하나 남김.
어떻게 하나만 할 수 있어?
아, 나, 나, 한, 나만 남기면 돼. 니 다 버려. 너 다, 어, 너. 나만 남기면 돼.
아니,
아, 나 늦게 자가지고 기력이 늦, 별로 안 찼잖아. 이거 늦게 자면 기력 별로 안 차. 손님, 가방, 가방 살까요? 어, 민들레다. 사지 말라고? 알았어.
야, 왜 씨앗 있는 거 안 심어?
그거 여름 거라, 여름, 아니, 여름 거라 그럴 거야.
심는다 내가. 아, 그래? 그런 것도 있어?
어, 어, 여름에 심으, 여름에 심고 밤,
그러네. 여름에 심는다.
그 막, 시들어. 걔 계절 틀리, 틀리면.
그럼 낚시나 하러 가볼까?
오, 녹조류, 에이. 망치 어디 가냐? 아, 지금 망치 챙겨야 되는데 까먹었네요. 망치 지금 제 인벤에 있어요. 아, 그저기 인벤토리에 있어요, 저기. 음, 여덟 시 딱 열리거든요, 저희가. 박물관이. 광산인가 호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지금, 아, 비 오니까 한번 그냥 오늘, 오늘까지 낚시할까요?
음, 나랑 같이 낚시나 하자.
이게 호수 쪽? 광산인가 호수 쪽 있는데, 아! 그, 어디냐? 여기 말하는 건가? 동굴 앞에? 동굴 앞에? 아, 아무것도 없네, 오늘. 오늘 낚시하죠? 어, 낚시하자. 아, 곡괭이 넣어놓고 와야 되는데. 비 오니까, 비 오는 날씨 낚시 잘 되거든요.
가방 사자, 가방.
아, 가방 안 사, 안 사, 지금 사는 거 아니래. 내가 그걸 알았어? 몰랐으니까 그러는 거지.
야, 아까 거기서 낚시하면 돼?
그 광산 앞에. 아니, 거기 아니야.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 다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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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광산 앞에 그 뭐지? 광지라는 데 있지.
나 어딘지 몰라 그런 거.
그 맨 위로 와. 내, 내.
아까 그 낚시하던 거 기준에서 맨 위로 가면 돼?
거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 어, 그쪽으로 와. 그 맵 봐. M 치면 맵 나와. 뭐야, 이 문.
근데 내 위치 안 뜨잖아 이게 지도가.
잘 와야지 그냥. 오케이. 봄전설은 낚시 레벨에 십이 돼야 된다고요? 아, 진짜? 그런 것도 있나? 그런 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 없는데? 그런 것도 있어? 선생님 그런 것도 있어요? 레벨 돼야지 전설 뽑는 거? 그건 약간 억울할 것 같은데. 없다고 하는데 저분이? 난 천시간 말을 믿을게요. 여러분들 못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못 믿는 게 아니라 믿는 순서가 저분부터인 겁니다. 이게 안녕하세요. 네이버에서 오, 네이버에서 그렇게 말했다고? 아 진짜? 네이버냐 써님이냐.
아니 광산으로 가는 길을 못 찾았어.
근데 해보자. 낚시 어차피 해, 해도 돈 버니까. 음, 저분이 천 시간 플레이어가지고 천 시간은 진짜 많이 한 거거든요. 이십사 시간이 하루라 생각해보세요. 그냥 그냥 뭐냐 한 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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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많이 한 거예요. 하루에 하루에 세 시간만 해도 일 년을 한 건데. 음. 이리듐이 그립다고요? 아, 이리듐은 너무 후반템이고 지금 보려면은 까마득합니다. 이 년, 이 년 정도 돼야지 겨우 볼까 말까 하는데. 너 어디냐? 안 와?
가고 있어.
그 위로 올라와. 로빈 집 알지?
나 지금 광산 앞인데.
광산 앞, 앞에 오기 전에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
랑께님 그 게임으로 시참해요.
모험가 길드 거기에 있어 나 지금.
내가 그럼 내가 그쪽으로 갈게. 데려다 줄게. 오케이, 이 피라미다.
계속 계속 음 소리 들리는데 뭐야?
아, 잉어네. 그거 요정의 소리야. 진짜 요정이야, 진짜. 진짜 요정의 소리야. 스타듀밸리 요정. 야, 백, 백 비트 감사합니다.
시참해요.
시참 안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딨냐? 나 왔는데?
여기 있어. 나 그 동굴 앞에 있어.
동굴 아, 뭐야, 왜 나랑 갈렸냐? 동굴에 들어갔었지 너.
어, 한번 들어갔었어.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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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 그 사이, 그 사이에 내가 뭐 갔나 보다.
에이씨, 에이씨.
어, 저건 번들 깨는데? 개이득. 번들 깨면 이득, 이득 된 거 나와. 일로. 일로, 일로, 여기야.
아, 여기.
음. 낚시하세요. 어떤 물고기가 제일 비싸냐? 큰 입에 비, 그냥 아래 보면은 체력이랑 기력 많이 올려주는 게 제일 비싸요. 막 인치 크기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별 모양으로 따져야 됩니다. 별 색깔이랑 물고기 종류로. 와우, 잉어가 무슨 구십칠 인치냐? 구십칠 인치면은 이 미터 아니야? 거의? 피브이피 안 되죠. 이 게임에 <laughs> 피브이피가 없는데. 몬스터랑 피, 몬스터랑 피브이피 하는 거 있는데.
피부 됐으면 난리 났을걸? 어. 우리랑 우리끼리 서로 싸우고 했으면 난리 났을걸?
<laughs> 맞아, 일단 나오자마자 <laughs> 일단 죽고 시작.
시, 시, 시작하자마자 죽고 집 밖으로 나올 수가 없어.
맞아, 인치가 클수록 황금별에 가까워. 아, 뭐야, 뭔 소리야 방금. 클수록, 클수록 별이 좋아져요. 내 말도 맞고 님들 말, 말도 많고. 와, 왜 이래. 아, 이 자식 무빙 무서워. 그래, 잡았다. 아, 피레미. 아, 나 시참 안합니다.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해요.
잉어.
제가 좋게 말할 때 들어야 됩니다. 안 하는 건 안 하는 거고 하는 건 하는 거예요. 잉어도 제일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예요. 뭐야, 너 뭐 보이냐?
버리면 보여?
<laughs> 보이는데? <laughs> 나무 옆에 있잖아.
어?
바다에 빠졌지?
어허.
안기 뭐 어때?
한 집에 들어가면 아니, 집은 따로따로예요.
아, 이거
집은 따로따로예요. 멀티인데 아직 개인의 장소가 따로 있어요. 동굴 집. 그 다음 또 뭐 어디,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멀티는 많이 해봐, 많이 안 해봐가지고 그런 장소가 따로따로 있습니다. 시참은 시청자 참여의 줄임말이에요. 음. 이거 시참은 난리나요. 마지처럼 갈류, 갈류, 계속 가르쳐줘야 돼. 근데 이래 하는 거 이래 하는데 뭐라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왜 있는 거예요? 하면서 <laughs> 진짜 난리나요. 애초에 어, 제가 만약에 낚시하러 왔어요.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뭐 하는 곳? 낚시하는 곳이에요. 아, 그 낚시 뭐 미끼 어떻게 해요? 미끼는 낚싯대가 좋아야 돼요. 낚시는 낚시하세요. 낚시 언제 어떻게 낚여요? 하면서 어떻게 하다가 낚시 어떻게 해요? 계속 물어봐. 물고기 낚았어요. 랑께 쫄죠 저 하면서 어, 은색 뭐예요? 은색병 뭐예요? 피레미 좋아요? 잉어 좋아요? 물어보고 그 다음에 뭐 아무 뭐 그 다음에 어 여기 뭐 뭐라 왔어요? 하면서 처음에 분명히 내가 낚시하러 왔다고 했는데 완전 그냥 혼돈의 도가니가 됩니다. 안돼. 진짜 개암이야. 오버. 그래서 내가 제가 오버워치 그런 것만 하는 겁니다. 시참은. 왜냐면 오버워치는 다 할 줄 알잖아요. 그냥 쏘기만 하면 되는데. 애초에 오버워치를 산다는 거 자체가 일단 캐릭터는 이미 다 알고 들어가는 거라, 거여가지고 할 줄 아니까. 그 다음에 힐링 게임이거든요. 이거 힐링을 받으면서 하고 싶습니다. 원래 마인크래프트도 힐링 게임에 가까운데. 민들레 민들레 먹어! 뭐야,
바다에 빠졌는데?
안 빠졌는데 나? 나 내가 갖고 있어. 아씨, 잉어 하나 버리자. 잉어? 잉어 하나 싼 거 버립시다. 얘도 인벤 비워놔야 되는데. 오케이. 노예에서 또 시참 아님? 그거는 했었죠. 지금 안 하니까.
뇌의 숲보다 이게 낫다.
맞아, 공룡알로 뭐 하는 거였더라. 아 맞아, 공룡 키우는 거였지.
공룡을 키울 수도 있어?
어, <laughs> 공룡 키울 수 있어.
동자개.
음. 낚시만 할 거냐? 비 오는 날에 낚시만 할 겁니다. 아, 비 오는 낚시에 낚시만 할게요. 내일 내일 광질하러 갈게요. 낚시가 약간 보는 입장에서 많이 지루하거든. 우리는 약간 하는 입장에서는 비가 잔잔하게 오고 사운드도 좋고 이래가지고 아 힐링 띠 하면서 하고 <laughs> 있는데 보는 입장에서 많이 답답해요. 아, 그 느낌 압니다. 오, 석탄 여섯 개다. 대박. 잠시만, 나 집 갔다 올게. 아, 리크 두 개 먹으면 됐나? 리크 두 개 먹어야지. 자랑하는 거야 지금?
나도 집 갔다 집 가서 이거 물건 좀 놓고 와야겠다.
음.
네, 이 게임 공룡 키울 수 있어요. 근데 공룡 그다 그냥 예, 장식용이에요. 딱히 막 좋진 않고 이쁜 이쁜 게 답니다. 약간 그런 거죠. 메이플 스토리의 그 뭐냐 가끔 막 병맛같이 간지나는, 예를 들어 컴퓨터 사인펜 무기 이런 거. 약간 공룡이라는 자체가 약간 웃기잖아요. 여긴.
아직도 왼쪽 오른쪽 키가 구분이 안 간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기다림의 미학을 느꼈다고요? 좋구만요. 어 뭐야, 저기까지 날려야 돼. 지금 많이 오는데? 아, 녹조류 뭐야. 녹조류 그냥 먹어버리자. 공룡 알은 팔 수 있어요. 공룡 못 팔, 공룡도 팔 수 있어. 근데 비싸진 않아요. 아, 저기 어떻게 다 저기 막 움직이고 있는데. 아, 여기가 제일 좋아요. 봄에는 여기가 제일 좋, 좋대요. 근데 봄에 나오는 건 딱 정해진 것 같아요. 나오는 것도. 어? 안 돼! 어, 다행이다. 큰입 배스 같은데? 움직임이 큰입 배스입니다. 제 예상에. 짜잔! 어. 바로 감사합니다. 몇 시까지 하냐고요? 몰라요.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피렘이었다. 아, 녹조류. 근데 지금 기력 자체는 기, 문, 뭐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세먼베리 때문에. 음. 아. 피렘이 왜 이렇게 많냐? 아, 녹조류만 지금 몇 번째야? 여섯 번째 같은데 거의. 공룡, 공룡도 그냥 먹어요. 집 먹어요, 집. 여, 염을 먹습니다. 시청자가 많다고요? 나 지금 확인 못한.
야, 철광석도 팔어?
아니, 팔지마, 그건. 그거는 구워서 쓸 수 있어.
대충 아무 때나 넣어놔야지.
그 넣은 데 있어. 내가 구분했어. 오른쪽은 광석, 왼쪽은 막 나무 같은 거. 종류별로 내가 구분해놨네.
그래? 왼쪽에 철광석 있어갖고 그냥 넣었는데.
그래? 그럼 써님이 또 마구, 마, 마구잡이로 넣었나 보다. 저분은 정리 잘 안 하거든. 난 정리 개 많이 하고. 원래 저게 정상이고 내가 비정상.
근데 생긴 건 육식, 육식공룡처럼 생겼는데. 잉어! 아니, 역시나. 여름에 축제 있냐고요? 여름에 축제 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맞아. 여름에는 시장 와가지고 스프 만들기 축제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스프 한 번 먹어놓고 응 하면서 먹고 그래요. 어, 아주 좋아 하면은 막 종, 종, 종 오고. 막 가끔 거기다 독버섯 넣으면은 <laughs> 시장 얼굴 파래지면서 상태가 안 좋다가 가, 그냥 가요, 집에. 생긴 게 스테고처럼 생겼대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근데 독 타면 안 돼. 그 마을 사람들마다 하나씩 재료를 넣는 건데 <laughs> 거기 한 명이 망쳐버리면 끝나. 네, 겨울엔 여름, 겨울, 여름 낚시 맞아요.
아, 우리 집 옆에 작은 호수도 명당이야.
<laughs> 집, 집, 집 바로 농장 있는 곳?
어, 이 명당인데?
아니, 거기 쓰레기만 나오던데 나는.
나 콜라 두 개 낚았어 지금.
그래서 코, 콜라도 쓰레기야.
아, 그래? 먹을 수 있잖아.
그래도 쓰레기야.
아, 그래? 쓰레기로 나와 있네.
봐봐, 봐봐. 어, 쓰레기라 나와있어. <laughs> 콜라, 조자, 조자 콜라가 여기서 조자 완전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회사야. 여기.
아, 쓰레기 취급하는 회사야?
어, 쓰레기야. 그래서 막 더 비싸게 팔고 그래. 다른 데보다. 오늘은 멜리 대신 마즈가 있습니다. 나 열두 시에 딱 가야 되겠다. 아, 이것만, 이것만 낚고 가죠. 착한 어린이, 착한 어린이는 잘 시간이네요. 아, 자, 스타듀밸리는 약간 힐링, 힐링, 힐링. 어, 힐링류.
야, 그럼 조자콜라도 팔면은 돈 안 받아?
거의 못 봤지.
그래?
음, 나 집에 가야지. 마즈는 방송 안 해요.
컴퓨터 사주면 합니다.
음, 마즈한테 컴퓨터 후원할 뿐. 안녕. 라이너스 씨는,
콜라 네 개 낚았다.
라이너스 씨는 먹을 거 다 좋아합니다. 콩순이컴 가능이냐고 물어보는데.
어, 가능.
<laughs> 그 콩순이컴으로 롤 돌리면은 다른 애들 다 백 퍼센트인데 나만 막 이 퍼센트 삼 퍼센트고.
와, 오늘 뭐야, 농장 왜 이렇게 넓어졌어? 와, 뭐 심은 거야? 감자 심었나? 감자 심은 거 같은데? 오, 뭐야, 오, 이거 양농 이제 닭, 닭 쪽을 또 하네. 예, 좋아요.
저자 콜라.
음, 좋아. 자, 자자. 들어가자. 고양아, 잘 있었니? 와, 갑시다. 마즈는 집에 그 대학, 대학생입니다. 오케이, 낚시도 효율 올랐고, 이제 근데 광질하러 갈 거라서. 오케이, 농상 김호대. 와, 낚시 겁나 잘했죠? 허허허, 같이 했나? 그래서 이천 원 채웠을 거야, 나. 저 반지 지금 그겁니다. 자석 반지랑 발광 반지 있어요. 쩔죠? 대박. 어? 야, 내 망치 어디 감? 망치 누구한테 있어요, 지금? 야, 망치 누구한테 있어?
왜 망치? 망치라는 게 있는 줄 몰랐네요.
써니, 망치, 망치 있어? 써니한테 있지, 지금. 없다고? 뭐야, 망치 어디 갔어? 어? 오늘, 내일은 봄꽃 무대의 날이네. 오케이, 게이드. 아, 멜리한테 줬다고, 내가? 멜리한테 있다고?